시작합니다. 네. 반응이 안 좋네요.
자기소개하세요.
자기소개요?
네. 선생님 자기소개 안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봉창훈입니다.
아.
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봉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봉. 알았어요? 복습하는 거야. 어쨌든 이제 말씀드릴게. 오봉 파트 봅시다. 20분 정도 합니다.
예.
알았어? 20분 정도?
20분이 끝이에요? 20분은 놀아요?
20분 정도 하면은 뭐 나머지는 뭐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오.
다 했기 때문에 뭐 다 완전히 나갔는데 되게 급하게 끝낸 감이 없잖아 있어서.
진도가 다 끝났다고요?
그러지? 진도는 안 끝났어요. 온라인 들어가기 전 진도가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어찌됐든 뭐 만주나 연해주나 일본 미주 요거 파트 좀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조선혁명군, 한국독립군 뭐 이렇게 일단 봅시다. 자, 복습을 해보자면 얘들아, 일단 1930년대 나도 잘 몰랐는데 내가 이렇게 그리잖아? 이게 쥐 같대, 쥐.
그래서 일반한테 지도해줬잖아요.
그래, 맞아요. 쥐예요, 쥐. 쥐야. 쥐. 쥐.
쥐희.
쥐야? <laughs> 자, 하여튼 그래요. 쥐야, 쥐. 어쨌든 보시면은, 어쨌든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 한번 보시면은, 자, 봅시다. 볼게요. 보시면 여기 위에 있었던 게 바로 혁신의회 한국독립당이 있었고, 이 밑에는 국민부가 있었고, 국민부 밑에 조선혁명당이 있었어요. 그치?
네.
그치? 기억나지? 조선혁명당. 자, 이 조선혁명당은 나중에 어떻게 된다고요?
예.
얘네들은 영릉과 흥경성 전투에서 중국 의용군과 함께 싸웠어. 그치? 싸웠어요. 조선혁명군이 나중에 중국 의용군과 같이 해가지고 영릉과 흥경성 전투에서 같이 싸웠어, 얘들아. 그치?
네.
됐죠? 자, 한국 독립당 산하부대는 한국 독립군이 있었고요. 지청천 장군이 쌍성보 사도하자 전투에서 중국 호로군과 함께 싸웠습니다. 오케이? 됐어? 자, 그렇게 일본하고 같이 싸웠는데 일본이 여기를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그러니까 이제 한국 독립당은 이제 어떻게 된다고요? 한국 독립당은 어디 갔다고? 어디 갑니까?
물어요.
로양. 어찌됐든 중국 관내로 들어왔다고요. 이 조선혁명당은 나중에 어디에 세력이 흡수돼요? 어디한테 일구가 세력이 흡수돼? 동북항일연군.
항일연구.
여기에서 활동했던 사람이 누구라고?
김일성.
그렇죠, 김일성. 대표적인 전투가 무슨 전투? 오천보 전투.
오천보.
그지?
네.
자, 됐지? 자, 보천보전도 되겠습니다. 자, 보천보전 되겠습니다.
노래 생각난다.
죽지법, 죽지법, 죽지법 쓰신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세상을 쥐리라. 죄송합니다. 김일성 찬양 아닙니다. 김일성 나쁜 놈 알았어요? 나쁜 놈. 인간을 만든 나쁜 놈. 됐어요? 네. 김일성 별로 안 좋아해. 아무튼 별로 안 좋아해가 아니 안 좋아해요. 싫어해요. 별로 안 좋아해라면 또 해석의 여지가 있으니까 나쁜 놈.
조금 좋아해요?
에?
조금.
조금도 안 좋아해. 아예 안 좋아해. 아예 안 좋아해. 김정일도 안 좋아해. 김정은도 안 좋아해요. 갑니다. <laughs> 얘들아. 중국 관내 보자. 중국 관내. 중국 관내. 중국 관내. 자, 중국 관내로 이동했을 때 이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시면 빨간색으로 쓴 거는 빨간 색채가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중국 관내로 들어왔던 게 바로 중국 관내에서 만들어진 단체가 민족혁명당이 있었다고.
네.
이 민족혁명당을 만들 때 이 주도적인 위치에서 이걸 만드는데 기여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기억 안 나요?
어,
어렵지? 이게 어렵죠? 자, 보세요.
김원봉.
그쵸? 누구의 김원봉?
의열단.
의열단의 김원봉 되겠습니다. 의열단의 김원봉이 데리고 온다고.
조선혁명당.
누굴 데리고 와요? 누굴 데리고 와? 자, 그쵸.
김두봉.
김두봉? 일단, 김두봉 맞죠? 김두봉 맞아요. 나중에 김두봉 나옵니다. 일단, 빌드업을 짜보자고요. 자, 보시면, 의열단의 김원봉 있잖아. 그래서 이제 들어옵니다. 같이 운동 좀 합시다. 지청천이 이제 중국 관내로 들어왔잖아. 지청천. 지청천이 중국 관내로 들어왔잖아요. 지청천 장군이 중국 관내로 들어왔어. 그래서 지청천의 한국독립당이야? 여기 합류했던 게?
조선혁명당.
조선혁명당이에요? 왜 그거 어떻게 기억하라 했어?
네.
내가 어떻게 기억하라 했어요? 한국독립당은 이미 중국 관내에 있었다고.
네.
누구요?
이거
조소앙이요. 조소앙. 조소앙. 알았어요? 왜? 왜? 영어쌤 생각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너 영어쌤 생각했어요? 조소앙. 네, 됐어요? 그리고 한국독립당 말고 이제 한국독립당이 같이 있으면 안 되니까 지청천이 한국독립당 이름 바꾼다고요. 한국독립당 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뭘로 바꿔요?
혁명당.
원래요. 옛날에 우리가 이거 있었나? 조선혁명당. 조선혁명당. 조선혁명당 누구요?
지청천.
지청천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합류를 해가지고 이제 활동을 합니다. 자, 근데 이 민족혁명당에서 요구를 해. 어떤 데다 요구를 하냐? 아, 우리 같이 해볼까요?
같이 해볼까요?
대한민국
그쵸. 합칩시다. 근데 대한민국 임시정부 합쳐 안 합쳐요?
안 합쳐요.
안
안 합쳐, 안 합쳐, 안 합쳐. 여기 있었던 사람은 김구가 있었죠. 김구. 김구, 우리 안 합쳐요. 안 합치고 우리는 요거 만들어서 따로 활동할 거예요. 따로 만들 게 뭐야? 한국국민당이에요.
네.
우리는 너희들이랑 달라요. 우리 한국국민당 만들어서 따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활동할 거예요. 그 전에는 뭐 했는데? 그 전에 30년대 초에는 한인애국단 활동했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세력이 커졌다고. 여기를 누가 지원해줘? 여기를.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지원해준 데가 있었어요. 어디에서 지원해줘요? 중국 국민당.
한국 국민
아, 이거 빨간 데 아닌데? 빨간 데 아니에요. 자, 파란 데예요. 중국 국민당의 장제스가 지원해줍니다.
창대.
장제스가 지원해줘요. 장제스 지원. 오케이? 장제스가 지원을 해줍니다. 오케이? 자, 요런 탓에 왜 지원해줬어, 근데? 장제스 왜 지원해줬어요?
마음에 들어서.
마음에 들어서, 뭐가 마음에 들었어?
김구?
김구?
네.
그쵸. 김구의 한인애국단이 마음에 들었었죠?
네.
그때 뭘 했어요? 윤봉길하고 이봉창하고 윤봉길이 의거를 했잖아요. 특히 윤봉길의 상하이 훙커우 공원에서의 의거 때문에, 요것 때문에 이제 장제스가 중국 100만 대군이 하지 못할 일을 조선 청년 한 명이 해냈다 해가지고 지원을 많이 해준다고.
네.
오케이? 알았지? 자, 그렇게 해가지고 지원을 해줍니다.
네.
자, 지원을 해줘요. 지원해주고. 자, 이런 상태였어요. 점점 본데 현 시국이 이렇잖아. 이 민족혁명당은 어디에서 만들어졌냐면 난징에서 일단 만들어집니다. 난징에서 만들어지고. 어찌됐든 점점 누구 주도로 가? 의열단 주도로 가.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 소외돼요, 소외. 소외되면 어때요? 슬퍼요. 날 알아봐줘야 돼요. 선생님 이제 소외, 나 얘네 소외된가?
네.
됐어요? 소외됐어요?
아니요, 쌤은 영수쌤이 있잖아요.
그래요? 창주쌤 있어요?
네.
그러면, 아니, 아니에요. 자, 어찌됐든, 자, 주도되니까 얘네들이 배신 때리고 가버려요. 안 되겠다. 나 갈게. 김구가 이제 요청합니다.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하니까 조소앙하고 지청천하고 이제 소외됐다고 딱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역할을 맡겨줘. 어떤 역할을 맡겨주냐. 조소앙은 여기 들어오죠. 일단 조소앙 선생이 쓰던 한국독립당, 그리고 옛날에 지청천이 몸담고 있었던 한국독립당이 있었잖아. 둘 다 한국독립당하고 뭔가 연결고리가 있는 거야. 그래서 김구가 이제 우대를 해주는 거야. 와서 이제 아, 그러면 우리 당 명칭을 바꿀게요. 뭘로 바꾸냐? 우리 한국독립당 쓸게요. 국민당 안 쓸게요. 한국독립당 쓸게요. 애호해주는 거야? 안 해주는 거야? 얘들아, 애호해주는 거야? 안 해주는 거예요?
해준 거예요.
해준.
해준 거예요. 애호해준 거야. 한국독립당 1940년에 한국독립당 만듭니다. 자, 그리고 조소앙 선생님 데리고 와가지고 뭐하냐, 한국독립당뿐만 아니라 뭘 만들게 한다고요? 조소앙 선생님한테 건국강령 만들게 한다. 건국강령.
건국강령을 만들게 해요. 그리고 해방된 조국에서 어떻게 이제 우리가 건국할지, 어떻게 할지 그런 것들을 쓰면 건국강령. 그리고 뭘 반포하냐? 삼균주의를 반포합니다. 삼균주의. 삼균주의 반포가 아니라 삼균주의를 내세우면서 나중에 우리가 건국하는 나라는 이런 나라가 돼야 될 것이다 라고 규정한 게 바로 삼균주의예요. 이 삼균주의에서는 세계의 균등함을 얘기하는데 그거 기억하지 마시라 했어요. 아세요? 세계의 균등함 얘기하는 거. 자, 세계의 균등함이 뭐냐? 일단 개인 간의 균등, 민족 간의 균등, 국가 간의 균등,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지만 개인이 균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나라에서 어떤 정책을 해야 되냐? 일단 민주공화정 수립해야 되고요. 민주공화정이 돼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냐? 토지개혁을 해야 되고, 나라에서 토지개혁 해야 되고, 아, 뭐야 이거? 보영 하트 뭐야?
은성.
은성이야? 아, 그래요?
아니에요.
왜 하트 이런 거 많이 해놔? 여자들끼리 이런 거 하는 거는 뭐 하트 하는 거는 뭐야? 친근감의 표시지.
저희가 쓴 게 아니에요.
아, 그래?
쌤 반에가 썼어요.
아, 그래?
네.
하트 이렇게 쓰는 거는 친근감의 표시 아니야? 근데 어떻게 보면? 아닌가? 근데 남자들끼리 이거 하면은 좀 화나거든요. <laughs> 남자들끼리 창문 하트 누가 하잖아?
네, 은을 지웠어요.
은을 지웠어?
네.
어. 아, 그래. 성민? 성민 뭐야? 아, 성민 알았어요. 하여튼간 남자들끼리 그거 해놓잖아. 그러면은 싸워요.
왜요?
왜 그냥 싫어.
더럽.
더러워요?
아니요.
남자들끼리 하트 쓰면 아, 그런 감정이야.
아니요.
남자들은 그런 감정이야. 좀 더럽다 그 생각해요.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냥 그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알았죠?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남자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좋아하겠지. 하트 하면.
쌤은요?
난 남자 안 좋아해. 난 여자가 좋아. 그것도 이상한데?
네, 다 녹화되고 있어요.
에?
다 찍히고 있어요.
아, 다 찍히고 있어요? 괜찮아요. 저는 동성 그 연애랑 관심이 없어요.
네.
나는 철저한 이성 연애자입니다. 내가 왜 이런 말을 하고 있어야 되지? 내가 왜 이런 말을 하고 있어야 돼요?
쌤이 꺼냈잖아요.
어찌됐든 그래요. 예? 내가 꺼냈어요? 미안해요. 자, 토지개혁 해야 되고 민주공화정 토지개혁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또 뭐 하자고 하냐? 의무교육 하자고 해요. 의무 무상교육 이런 거 하자고 해요. 의무교육 하자고 해요. 무상교육보다는 의무교육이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청천 장군한테 지청천이 한다. 조성 선생한테 저런 게 임무를 맡깁니다. 자, 지청천 장군 같은 경우에는 데리고 와서 뭐래요? 여기서 지청천 장군은 어디 사령관 시킨다고?
한국 광복군.
한국 광복군의 사령관으로 임명을 합니다. 사령관으로 지청천 장군을 임명해요. 지청천 장군.
지청천 장군을 한국광복군의 사령관으로 임명합니다. 됐죠? 자, 이런 상태였어. 이렇게 빠져나갔단 말이야. 의열단의 김원봉 그래서 어떻게 했냐? 여기 이제 사회주의자들을 결집시켜서 사회주의자 안 되겠다. 민족주의자들한테 내가 뒤통수 맞았구나. 사회주의자들을 통합해서 뭘 만드냐? 조선 민족 전선연맹이라는 걸 만들었다고. 그래서 이거 외우기보다는 뭘 외우라고 했어요? 무슨 부대를 외우라 했다고? 조선 의용대를 외우라 했죠.
조선의용대.
조선 의용대. 조선 의용대. 조선 의용대를 창설합니다. 어디에서요?
우한.
우한. 오, 어떻게 알았어? 우한. 우한에 뭐가 유명하다고요?
코로나.
코로나가 나온대. 이제 조선의용대가 있었어요. 알았어요? 자, 근데 조선의용대가 여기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있었다고. 어디에도 이제 지부를 뒀습니다.
한국.
여기 있는 화북지대, 그쵸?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를 애난에다 둡니다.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를 큰 곳이다 보니까 조선의용대 화북지대에 분점을 둡니다. 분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화북지대 둬요. 자, 여기 책임자는 김원봉이었어. 그죠? 김원봉이었어요. 자, 김원봉. 여기에 책임자는 김두봉. 근데 점점 어떻게 되냐? 여기 우한에 있는 조선의용대보다 애남에 있는 조선의용대 화북지대가 더 커져요. 점점 점점 더 커져. 알았어요? 점점 점점 더 커져. 3만, 4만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오케이? 자, 이런 상태에서 얘기하겠죠. 원봉아, 와! 이쪽으로 와. 야, 우한에서 하지 말자. 이제 우리 하지 말자. 어? 우한에서 하지 말고 여기 애난에서 중국 공산당이랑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해요. 알았어요? 김두봉이 그런 얘기를 해요. 김두봉이 김원봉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데 김원봉을 스카우트 하려는 데도 있어. 어디서 하려고 하냐? 김구가 하려고 그래. 김구가 김원봉한테 같이 하자고 합니다. 그래서 김원봉이 생각했을 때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갑니까? 어디 갔어요?
김구한.
결국에는 한국 광복군에 옵니다.
한국 광복군.
그래서 저기 화북지대로 가는 게 아니라 부사령관이 돼요. 부사령관 김원봉. 나중에 여기서 이렇게 만납니다. 알았죠? 자, 이 한국 광복군은 무슨 활동을 했냐? 첫 번째, 무슨 활동을 했냐? 일단 일본군한테 선전포고합니다. 대일전 선전포. 대일전 선전포고를 해요. 일본에 대해서 선전포고합니다. 두 번째, 일본에 대해서 선전포고하고 두 번째 뭐라냐? 두 번째, 일본전 선전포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 영국군하고 함께 작전합니다.
연합작전을 벌여요. 한국 광복군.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수백 명의 한국 광복군을 어떻게 하려고 했냐? 서울로 진공을 하려고 했어. 서울로 낙하산 부대를 보내려고 했던 거야. 네? 수백 명. 자, 그래서 어디라고 하냐? OSS라고 했어. OSS. 미국 정보국이요. 미국 정보기관. CIA의 정신. CIA 들어봤어요? CIA?
네.
CIA. 우리나라 국정원 알아요? 국정원? 국정원?
네.
미국의 국정원이 CIA야. 알았어요? 그 CIA, 국가정보원. CIA의 전에 이름이 OSS예요. OSS. OSS와 연합작전을 합니다. 연합작전. 연합작전을 계획해요. 그 연합작전이 바로 뭐였냐? 국내 진공작전. 국내 진공작전. 국내 진공작전. 작전을 갖다가 계획합니다. 국내 진공작전. 계획을 했었습니다. 오케이? 자, 이런 상태였다. 오케이? 자, 이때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위치는 상해가 아니라 어디였어?
충칭.
상하이가 아니라 충칭이었다. 상하이에서 충칭으로 이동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다 통합했잖아요. 김원봉도 데려왔고, 지청천도 데려왔고, 조소앙도 데리고 와서 삼균주의 만들고 이랬는데, 김구는 나중에 뭐가 되냐면, 이 사람은 주석이 됩니다. 주석. 주석이 돼요. 주석. 이때, 대통령이라고 호칭보다 주석이라고 호칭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국민당을 최고를 뜻하는 말이 주석이었어요. 장제스 주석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조금 그 영향을 받았죠. 주석이 돼서 어떻게 되냐? 집단 지도체제가 아니라, 집단 지도체제가 아니라 개인 지도체제. 단일 지도체제, 단일 지도체제, 단일 지도체제를 만듭니다. 김구가 권력이 센 거였어요. 알겠죠? 자, 여기 있었던 조선의용대는, 조선의용대 김원봉이 이탈했잖아. 이 조선의용대는 나중에 김두봉이 뭐가 된다고요? 김두봉이 이름을 바꿔요. 뭘로 바꿔요? 조선의용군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연안에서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알았죠?
끝이에요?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다시 한번 개념 정리를 했고요.